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디도서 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은 하나님의 택하심 받은 사람들의 믿음을 일깨워주고 경건함에 딸린 진리의 지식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사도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자기를 소개합니다. 우리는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택하심 받은 사람들이 끊을 수 없는 사랑 가운데 머물렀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계속해서 이 복음을 다시 듣고 새로워지고 또 죄와 어둠에서는 계속해서 죽고 부활의 능력으로는 새롭게 태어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깨우치고 진리를 얻을 수 있도록, 이 진리의 지식을 얻을 수 있도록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 받았다라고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약속해 두신 영생에 대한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소망의 능력은 역시 영원 전부터 약속해 주신 영생에 대한 소망이고 부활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들은 사도들의 선포를 통해서 전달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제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이 약속하신 말씀을 사도들의 선포를 통해서 드러내셨습니다. 나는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것을 선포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이 사도들을 12제자로 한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로마서 16장에서 함께 다루는 것처럼 많은 부활 직후에 예수님의 발현을 받던 사람들이 이 놀라운 소식을 전달하는 사도의 역할을 감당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 이전에 이미 로마의 교회가 세워졌던 것을 우리가 함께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과 같은 역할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리라는 거예요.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하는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했던 이들을 통해서 그 때가 찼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때가 온전히 채워졌을 때에 이 일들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또 이 특별한 부르심으로 사도가 된 이들을 부인할 수는 없겠죠. 이 12 제자들이 사도들로서 특별한 지위, 이 독특한 지위에서 교회의 기둥처럼 역할을 했을 것이고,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과 같은 이 사도들이 어떤 일들을 감당하느냐. 나는 같은 믿음을 따라 진실한 아들이 된 디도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이 진실한 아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디도라고 하는 인물을 신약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디도는 아마도 시리아 안디옥 출신일 수 있고 바울과 동역했을 때 그곳에서 사역했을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는 이 바울이 디도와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에 간 적이 있다고 소개하기도 해요. 또 갈라디아서 2장 말씀 보면 디도가 헬라인이라고 소개되면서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이라고 이야기됩니다. 이 디도는 오늘 본문에서 믿음을 따라 진실한 아들이라고 소개되고 있는데, 바울이 마치 친아들처럼 이 믿음 안에서 디도가 영적 자녀로 양육하고 성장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도들이 하는 일들은 그 또 다른 영적 자녀로서의 자녀들을 키워내고 가르치고 이 복음을 전달하고 전수하고 그들이 또한 이 복음을 전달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일들을 사도들이 했을 것이고 그 사도들을 통하여서 생겨난 교회가 그 계속된 영적인 자녀들을 키워내는 일을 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디도에게 보내지는 서신은 이 영적 아버지로서 자신의 사역과 사명에 대해서 깊은 이해가 있는 이 디도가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이야기해주는 그런 서신이 될 겁니다. 내가 그대를 크레타에 남겨둔 것은 남은 일들을 정리하고 내가 지시한 대로 성읍마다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이 디도의 사역이 크레타 섬에서의 사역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해요. 그 사역은 장로들을 세우는 겁니다. 여기에 이 장로와 감독이라고 하는 명칭이 이제 다르게 등장하게 되는데, 우리가 굳이 이 두 단어를 따로 생겨난 어떤 직책으로 이해해야 하는지는 의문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다른 본문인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냈을 때에 이 장로 감독의 특징을 하나의 명칭, 이 장로를 통해서 이 여기에 나오는 특징들을 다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쨌든 이 교회의 특별한 직책, 이 공동체를 지킬 수 있는 인물을 세워야 되는데 그에게 없어야 하는 것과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장로는 흠잡을 데가 없어야 돼요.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하고 그 자녀가 신자라야 하고 방탕하거나 순종하지 않는다는 비난을 받지 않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것과 하지 않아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감독은 하나의 청지기로서 흠잡을 데가 없으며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않고 쉽게 성내지 않고 술을 즐기지 않고 폭행하지 않고 부정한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오히려 그는 손님을 잘 대접하고 선행을 좋아하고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하고 자제력 있고 신실한 말씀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장로들을 세우는 이유가 이 크레타 섬이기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읽게 될 거예요. 우리 이 내일 본문에서 이 이야기를 읽게 될 텐데, 크레타 섬이 가지고 있는 이 특징이 이 속담을 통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 섬이 거짓의 섬이라고 그렇게 설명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장로들은 이 거짓의 섬 가운데에서 진리를 수호하고 전혀 다른 가치, 영원한 진리의 복음을 수호하고 또 이 복음을 전달할 믿음의 또 다른 자녀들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는 디도를 향한 사도 바울의 친밀한 인사와 더불어서 그에게 전하고 있는 사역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것은 거짓의 섬에 갇혀 있는 교회를 보호할 어떤 인물을 세우라라고 하는 게 아닐 겁니다.
디도는 진리와 상관없는 민족과 혈통에서 자란 인물이긴 하지만 복음으로 바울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의 역할은 이 거짓의 섬에서 진리와 선함으로 흠잡을 데 없고 신실한 말씀을 굳게 붙잡고 지키는 또 다른 디도를 키워내는 것이어야 됐을 겁니다. 이것이 바울과 디도의 역할이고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누군가 특정한 직책을 얻기 위해서 이 본문을 읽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바로 우리가 그 장로와 감독의 역할을 공유할 왕 같은 제사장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그 시대와 사회 속에서 이 크레타 교회를 지키기 위한 행정적인 필요였을 수 있어요. 물론 이런 조직이 우리에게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이 필요하죠. 그리고 그 정치적인 체계에 따라서 장로와 감독의 역할이 분리될 수도 있고 하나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조직에 집중한 나머지 바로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 무시되어도 좋다는 말은 아닙니다. 이 크레타에서 디도에게 조언했을 때에는 장로와 감독으로 나뉘어져 있는 게 이 디모데에게서는 하나의 인물 장로에게 집중되어져 있는 거라면, 이것이 다른 직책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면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처럼 흠잡을 데 없는 사람, 그리고 손님 대접을 잘하고 선행을 하고 그들을 돕고 섬기고 환대하고 그렇게 복음 안으로 이 믿음의 자녀들이 또다시 세워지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사용되어야 됩니다. 이 부르심을 받은 자녀로 살기를 우리가 작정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온전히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직책을 얻기 위한 조건들로 이 본문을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할 믿음의 삶의 모양을 우리가 본받는 것이라면 이 거짓의 시대 가운데에서 진리를 수호하는 삶, 이 거짓의 나라에서 참된 진리에 온전히 붙들려 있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확인하면서 그에 합당하게 사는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참된 지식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